아, 오늘 승현이랑 연극 데이트 하는 건가?
네. <laughs>
연극 얼마지? 오빠 낼게.
6만 원이요.
6만 원? 오케이.
아, 근데 오빠, 이거 제가 내게 해주세요. 아니, 아까 오빠가 오마카세 사줬잖아요.
뭐야? 오빠 여자한테 이런 거 내게 하는 사람 아니야.
저 서울청년문화패스 이거 쓸 수 있어요.
서울청년문화패스 이게 뭐지?
이게 서울시에 사는 청년들한테 20만 원 문화관람비 주는 사업이에요.
와, 야, 승현아 좀 다르게 보인다. 오빠 좀 미래까지 생각해봐도 되는 부분이야? 어떻게 이런 사업을 알고 있어? 이거 언제까지 하는데?
이거 12월 31일까지예요.
그러면 올해 한 3번 정도는 더 데이트할 수 있겠다.
앞으로 남은 지원금 오빠랑 같이 쓸게요.
야, 진짜 민망하다, 민망.
아, 이게 12월 22일 날 2026년 신청자까지 모집한대요.
그래? 2026년. <clears throat> 2026년에 저랑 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서울청년문화패스 신청하세요.
뭐라고 한 거예요?
어? 오늘은 너한테 집중하겠다고. <laughs> 가자! 서울청년문화패스! 예쁘시다.
네? 오빠.
아, 너 예쁘다. 거울이 비춰.